자, 그 다음에 19번. 호의 길이가 2파이고 넓이가 6파이. 그래. 그려보자. 호의 길이가 2파이고 넓이가 6파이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어요. 이 반지름을 우선 구하고, 넓이 S는 이게 반지름하고 L이 주어지면 2분의 1 R L이죠.
2분 2분의 1 2파이.
근데 여기 지금 S가 6파이잖아요. 우변은 계산하면 파이하고 곱하기 R이에요. R이 6이제. 파이 나누고 그러면. 맞죠? 6인 줄 알았습니다. 지금 여기 X를 구할 건데, 호의 길이를 가지고 해야 되고, 넓이를 가지고 해야 되고, 우리는 호의 길이로 하자. 호의 길이 L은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X. 그렇죠. 이거 나눠줘서 없어지고, 여기 나눠져서 60이고, 양변에 60을 곱하면 되겠죠. 그럼 X는 60도. 되겠습니까?
네.
요거는 공식을 두 번 써야 되니까 조금 어려운 모델이다. 그래서 이것도 알겠다. 됐죠?